고문에 의해서 박종철 씨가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게 이제 보도가 돼서 국민적인 이제 공분을 사게 되었던 거죠. 당시 고문에 가담했던 두 명의 경찰관이 구속이 됐고 이제 재판으로 넘겨졌죠. 87년 60 민주화 항쟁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형사사건을 변론하는 사람으로서 박종철 씨 사건이 우리 형사소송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거를 이제 중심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형사사건을 전문으로 변론하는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든 판결 1화에서는 86년도에 있었던 부천 성고문 사건을 다뤘었는데, 그 다음 편으로 1987년도에 일어났던 박종철 씨 고문치사 사건에 대해서 형사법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종철 씨는 당시에 서울대학교 언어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었죠. 87년 1월 14일에 갑자기 남영동 대공분실에 참고인 신분으로 체포돼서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다른 어떤 공안 사건의 피의자가 수배 중이었는데 그 사람의 소재를 확인하기 위해서 박종철 씨를 이제 체포해서 데리고 갔고, 근데 그 과정에서 물고문과 이제 전기고문을 가혹하게 했고, 박종철 씨가 이제 사망에 이르렀던 그런 사건입니다. 경찰관이 언론에서 브리핑한 내용은 책상을 탁 치니까 억하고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었다라는 거짓 언론 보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에 사건이 이제 발생했을 때 사람이 이제 병원에서 자연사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건은 변사 사건으로 분류돼서 경찰과 검찰의 어떤 수사를 거쳐야 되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당시에도 담당 경찰관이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서 빨리 이제 시신을 화장하려고 했지만 중앙지검에서 담당 검사가 사체 보존 명령을 내리면서 부검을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수사 지휘를 했었고 부검까지 진행이 됐죠. 당시에 양심적이었던 그 부검의가 사체를 부검하는 과정에서 고문의 흔적들을 부검 결과서에 이제 기재를 하게 됐고, 언론에서 당초에 발표했던 경찰관의 언론 보도는 거짓말이고 고문에 의해서 박종철 씨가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게 이제 보도가 돼서 국민적인 이제 공분을 사게 되었던 거죠. 당시 고문에 가담했던 두 명의 경찰관이 구속이 됐고 이제 재판으로 넘겨졌죠. 근데 나중에 이 구속된 경찰관들이 교도소 내에서 이제 나눈 대화를 우연히 이제 듣게 된 교도관이 정의구현 사제단을 통해서 그 내용을 전달하게 됐고, 그 내용이 결국에 이 두 명은 직접 가담자이긴 하지만 이 위에도 다른 세 명의 추가 가담자가 더 있다라는 사실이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됐고, 국민적 공분을 사면서 다시 이 사건이 재수사가 진행이 됐던 겁니다. 이 사건을 처음에 2명으로 이제 은폐 축소하려고 했던 지휘부 라인 3명 역시도 수사 대상이 돼서 기소가 되는 결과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이 실제 고문에 가담했던 경찰관 5명과 지휘 라인 그 3명의 재판 결과를 보면, 특히나 직접 고문에 가담했던 경찰관은 1심에서 각각 징역 15년이 선고가 됐는데 항소심에서 8년과 7년으로 감형이 됐습니다. 지휘 라인, 어떻게 보면 수사의 책임, 최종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그 지휘부 라인은 전원 이제 집행유예가 선고가 됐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상당히 납득하기 어려웠고, 현대를 이제 살아가고 있는 변호사인 제가 봐도 항소심에서 2분의 1의 실형이 감형되는 사례가 본 적이 없거든요. 절반 정도가 이제 실형이 감형됐고 굉장히 좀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지휘부 라인이 집행유예라는 선처를 받았다는 점에서 최초에 이제 국가가 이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던 그런 의도대로 좀 가벼운 형이 선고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87년도에 박종철 씨의 고문치사 사건이 대대적으로 이제 이슈가 되게 되고, 연세대 이한열 씨 최루탄 사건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하나의 기폭제로 작용을 하게 됐고, 이제 87년 60 민주화 항쟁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형사사건을 변론하는 사람으로서 박종철 씨 사건이 우리 형사소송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거를 이제 중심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87년도 민주화 항쟁 이후에 88년도에 이제 형사소송법이 대대적으로 이제 개정이 되게 되는데, 첫 번째는 구속적부심의 그 요건이 대폭 확대가 됐다. 형사소송법 개정 전에는 특별한 사정의 변경이 있을 때만 구속적부심을 신청할 수 있도록 규정을 했지만, 형사소송법이 개정됨에 따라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모든 사람이 구속적부심을 자유롭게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걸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리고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구속적부심의 대상이 아니라고 명시적으로 규정을 했는데, 그 규정 역시 폐지해서 사건을 불문하고 사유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이 불법하게 이제 구금이 됐다라고 하면 구속적부심을 신청할 수 있는 걸로 변경이 되게 됐습니다. 박종철 씨가 처음에 이제 체포됐던 그 과정을 보면 참고인인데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이제 데려가서 가족들에게 왜 데려갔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절차가 당연히 없었거든요. 88년 개정 형사소송법에는 사람이 체포되게 되면 기존에 이제 범죄 사실만 알려주도록 돼 있던 것이 범죄 사실뿐만 아니라 왜 체포를 하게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본인과 가족들에게 통지하도록 피의자의 인권이 좀 더 보장되는 쪽으로 형사소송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금 상태에서 고문 같은 비인권적인 수사 관행에 피의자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현행범인으로 체포돼서 데려가는 경우에도 변호인 조력권을 받을 수 있도록 범위를 좀 확대했던 그런 내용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87년 민주화 항쟁 이후에 대통령 직선제를 이제 요지로 하는 9차 헌법 개정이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개정됐던 9차 헌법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헌법이거든요. 박종철 씨 고문치사 사건과 헌법 개정, 그리고 88년도 형사소송법 개정이 상당히 대한민국에 미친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최근에 검사에게 수사권이 너무 집중돼서 검사의 수사권 남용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분리해서 검사는 이제 공소 유지만 하고 수사를 하지 못하는 검찰개혁에 대한 논의가 한창 진행되고 있죠. 86년도에 권인숙 씨 사건이나 87년도 박종철 씨 사건을 기화로 해서 경찰의 그런 강압적인 수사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게 됐고, 이거를 계기로 그 이후부터 수사권의 주체가 검찰로 넘어가게 되는 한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검사의 사법통제, 그러니까 경찰이 적법 절차에 따라서 수사하는지를 감시하고 감독하는 검사의 권한이 좀 커지게 됐고, 그 이후에 현대까지 이제 검사의 권한이 막강하게 이제 좀 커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그렇게 검사의 권한이 커지고 검사의 수사권 남용이 또 문제가 되니까 검사의 수사권을 줄여야 한다라는 그런 비판적인 의견을 내서 지금 현재 검찰 수사권 개혁, 이런 이제 국면으로 접어들게 됐다는 것이죠. 이런 이제 역사의 과정을 살펴보면 우리 국민들은 한 권력기관한테 권한이 집중되는 거를 좌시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이제 문제가 발생되게 되면 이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어떤 태도의 변화에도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87년도에 일어났던 박종철 씨 고문치사 사건이 한국의 형법과 헌법, 경찰과 검찰 사이의 수사권 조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그 설명을 들어보시니까 대한민국에 큰 영향을 끼친 판결이라는 생각이 드시죠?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